오늘은 문득 유튜브에 새해라고 쳐봤는데요. 연관 검색어에 새해 운세, 신년 운세, 새해 신년 운세라는 관련 키워드가 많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아 맞다, 새해에는 운세를 심심풀이로 보기에 참 좋겠구나. 또 이런 거 재미로 보는 사람 정말 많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여러분 운세에 대해 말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에는 새해 신년 운세에 대해 쓰고 노래해봤습니다. 과연 여러분의 새해 신년 운세는 어떨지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새해 신년 운세. 나의 신년 운세 과연 좋을까 알아보자. 작년보다는 훨씬 좋았으면 참 좋겠는데 어디 보자 개봉박두 새해 신년 운세 눈을 살며시 뜬다. Oh. 재물운 연애운 애정운 결혼운 진로운 시험운 학업운 직장운 금전운 이사운 주식운 고인운 경제운 성형운 찾고 계신다고요. 아무리 요무리 조무리 알아봐도 있잖아요. 좋아요 모두 잘 될 거예요. 걱정은 마세요. 그대로 계획한 걸 밀고 나간다면 분명 기회가 올 거예요. 이상 당신을 응원하는 순순호 새해 신년 운세였습니다. 안녕.